안녕하세요. 동화 읽어주는 남자 채널 JM입니다. 오늘 들려줄 동화는 황소와 바꾼 무입니다. 옛날 어느 마을에 부지런한 농부가 살았어요. 어느 해 농부가 밭에 무를 심었는데 아주 잘 자랐어요. 야, 이렇게 큰 무는 처음인걸? 원님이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무를 원님께 갖다 드려야지. 농부는 가장 큰 무를 들고 원님을 찾아갔어요. 원님, 제가 몇십 년 동안 무장사를 지었습니다만 이렇게 크고 좋은 무를 거두기는 처음입니다. 농사가 잘 된 것은 다 원님 덕택이라 가져왔습니다. 이 말을 들은 원님은 크게 기뻐하며 하인을 불렀어요. 여봐라, 요새 들어온 물건 중에서 값진 것이 무엇인고? 예, 아랫마을 김서방이 가져온 황소 한 마리가 있습니다마는. 그렇다면 그 황소를 농부에게 주도록 하여라. 농부는 무를 주고 황소를 선물로 받게 되었어요. 며칠이 지나자 이 소문은 이 마을 저 마을로 빠르게 퍼졌어요. 이웃 마을에 사는 욕심쟁이 농부도 그 소문을 들었지요. 옳거니 무 하나를 가져다가 황소를 얻었겠다. 만일 내가 황소를 가져간다면 아마 금덩이를 주실 게야. 히히히. 욕심쟁이 농부는 황소를 몰고 원님을 찾아갔어요. 원님, 저는 10년 동안 소를 길러왔습니다만 이렇게 살찐 소는 처음입니다. 소를 잘 기르게 된 것은 다 원님의 덕택이라 가져왔습니다. 원님은 가장 크게 기뻐하며 하인을 불렀어요. 여봐라, 요새 들어온 물건 가운데 귀한 것이 무엇이냐? 예, 며칠 전 농부가 가져온 무가 있습니다만. 그렇다면 그 무를 이 농부에게 주도록 하라. 욕심쟁이 농부는 큰 무를 선물로 받게 되었어요. 아이고, 망했다 망했어. 욕심쟁이 농부는 끙끙거리며 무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답니다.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짧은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더 힘내게 만들어줍니다. 감사합니다.